어이구, 어이구, 비가 다섯 시부터 비가 예상되어 있는데 사과밭 일하다 보니까 콩 심으려고요. 네 시 삼십구 분. 아, 예비씨가 글램핑을 일주일 좀 앞당기자고 그러네. 아유, 이 고추 심으려고 그랬는데 좀 늦었어요. 그래서 이렇게 해서 그냥, 어우, 비가 구름이 지나가는 비 같은데 이거부터. 아우, 막 모자랐어. 오늘 수요일이라서 여덟 시니까 일곱 시, 늦어도 일곱 시까지, 여섯 시 반까지는 가야지. 휴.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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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